비티에스 좋아하는구나.
비티에스는
아, 안녕하세요.
어, 진짜, 어, 사진 한번.
예. 어, 예, 예.
아, 잠깐만.
예?
<laughs> 잠깐만.
왜, 왜? 아유, 다.
저 의심일 텐데? 혹시 이분 유명하세요?
예, 엄청 많이 유명해요.
아, 그래요?
아니, 아니.
어, 감사합니다.
고마워요, 동생.
어,
아, 네.
어, 아유, 군대 제대하고 막 나온 것 같아.
와, 아니, 휴가 나왔어요.
휴가 나왔어. 어, 지금 무슨 상병?
예, 상병.
아, 얼마 안 남았네. 휴가 나오고 해외여행도 올 수 있어?
와, 예, 와.
세상 많이 좋아졌다. 어. 그, 아, 진짜로?
진짜 보는 거 진짜 소원이었는데, 진짜. 예, 도쿄 올 때마다 맨날, 아, 요즘 안 지나가시나 했는데, 와,
어. 아유, 고마워. 어, 나라 지켜주느라 고맙고, 어, 뭐, 뭐, 혼자 온 거예요?
예, 예, 혼자.
아니, 뭐, 뭐, 뭐 밥은 먹고 다녀요?
아, 저녁 이제 먹어야 되는데, 뭐 먹어야 될지 몰라가지고, 지금.
아, 진짜?
예.
아, 뭐 사주고 싶네.
아유, 해군.
국군? 해군, 아, 나의, 나라를 지키는 동, 동생이 왔는데, 형으로서 밥 한 끼 사줄 수도 있는 거잖아.
사이드, 사이드.
아, 동생 일로 와봐.
와.
어, 아니, 나라를 지키다가 일본으로 올 수 있단 말이야?
아, 진짜 민성이 형 보고 진짜 도쿄 오고 싶어가지고 맨날
어, 몇 박 며칠 휴가 나왔는데.
십삼 박 십사 일입니다.
우와! 돈가스 어때? 돈가스를 먹고, 일로 와봐. 히토리 데스. 앉아봐. 돈가스랑 멘치카스 있는 거 되게 맛있어.
어우,
밥 많이?
어우, 조금만 그냥.
어, 오케이, 오케이. 자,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고, 어, 앞으로도 남은 군생활 잘하고, 어, 정말 고생했어.
감사합니다. 어우, 감사합니다, 진짜.
계산하고 갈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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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치소 시마스. はい。 네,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 아, 大丈夫です。はい、また今度. 아, 들어가 있어. 들어가서 맛있게 먹고 가. 그냥 뭐 제대하고 나온 친구 같았으면 별로 신경 안 썼을 텐데, 지금 이제 상병이라잖아. 나라를 지켜주고 있는데 얼마나 고마워.